역대상 육 장에서 칠 장. 하나님은 요셉과 유다에게 장자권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요셉 가문에게는 통상적 의미의 장자권인 두 몫을 주셨으며 유다 지파에게는 장자의 권리 중 통치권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를 따라 유다 지파는 진 배치와 행군, 전쟁 등에서 선두에 섰고 요셉 가문은 땅 분배 시 두 몫을 받았습니다. 공동체 재건을 앞두고 백성들은 유다 지파를 주목했습니다. 요셉 가문이 속한 북왕국 출신의 지파들에도 장자권이 남아있으나 통치권은 유다 지파, 특별히 다윗 자손에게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포로기 백성들은 다윗에게 주신 영원한 왕위에 관한 약속을 붙들고 공동체 재건을 소망합니다. 역대기는 다윗 왕조와 예배 공동체를 강조합니다. 유다 지파는 왕조 그리고 성막과 성전 건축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브살렐, 다윗, 솔로몬, 스룹바벨이 모두 유다 지파 출신입니다. 언약궤가 평안한 곳을 얻은 후 레위인은 새 임무를 받습니다. 성막과 기물 운반 대신 이제는 찬양대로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불변하며 늘 일관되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창조 이래 지금까지 하나님 백성의 비전과 사명은 일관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포로기 이후 새로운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비전과 사명입니다.